마포구는 공장등록대장의 정확성 유지 및 공장관리에 만전을 기하고자 관내에 등록된 공장등록사항 등의 변경 현황을 파악합니다. 구월 일일부터 시작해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 개월 동안 공장등록 업체에 대한 실태조사를 실시하오니 관내 기업들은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. 최보슬 기자입니다.
마포구는 관내에 등록된 공장 등록사항 등 변경 현황을 파악해 공장 등록대장의 정확성 유지 및 공장관리에 만전을 기하기 위해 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 개월 동안 공장 등록업체에 대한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. 이번 조사는 지역 내 공장으로 등록된 백팔십팔 개 업체에 대해 실시합니다. 일 차 조사는 구월 삼십일까지 자료 제출 서면 조사를 실시하고 이 차 조사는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현장 확인 조사 및 공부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. 이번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공장 등록대장을 정리하고 제조시설 및 면적 증감, 제조 생산 품목 추가 등 변동사항이 발생한 업체에 대해서는 자율적으로 등록 변경 신청을 하도록 안내하고 폐업, 무단사업장 이전, 제조시설 멸실 등 등록 취소 대상으로 조사된 업체에 대해서는 공장 등록 취소 등의 행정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